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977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중국의 전승절 행사가 끝이 났습니다. 중국 전승절 행사는 전 세계 탑뉴스였고, 중국이 세계 중심 국가로 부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시진핑이 병원에 입원해 있고 시진핑이 실각하고 등등 여러 가지 지금 중국의 위기를 말했는데 시진핑은 건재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 지금 막각을 세우는 중심국가로 부상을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금 세계는 미국과 중국이라는 양대 축에 의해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머리 위에, 극동아시아 머리 위에 세계 최강국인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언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북한, 이 세 개 나라가 정상회담을 하고 그 전성기의 중심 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공산사회주의자들의 어떤 중국을 중심, 이번 전승절 행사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 자유우방 국가인 미국 축인 미국은 트럼프발 미국 우선주의로 인해서 갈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진영은 어쩔 수 없이 트럼프의 요구에 지금 말을 듣고 있을 뿐이지, 이 자유진영은 갈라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가 트럼프 미국 고립주의로 가고 있고, 그 미국 고립주의는 끝내 자유진영을 갈라지게 만들 수 있는 요지가 다분히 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중국이 우리보다 못 살았습니다. 한국보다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굴기한다고 엄청난 노력을 해서 드디어 세계 중심국가로 굴기를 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군사력도 과학기술도 여러 분야에서 중국은 보란듯이 성공했고, 러시아의 시진핑, 푸틴 군대도 지금 벌써 3년 넘게 전쟁을 하면서도 지탱해 가고 있습니다. 저같이 정치 군사 전문가가 아닌데 제가 예상해 볼 때 지금 우리 땅에도 바로 이 한반도에도 전쟁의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하고 있지만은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한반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그런데 지금 한국에 있는 이 정치인들은 한반도 긴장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고 관심도 없고 뭐 없습니다. 오직 당리 장략에 내년에 지방선거 몇 석 얼마나 먹을까, 다음 총선에 또 먹고 다음 정권 연장하는 거, 이거 외에는 생각이 없는 인간들입니다. 한마디로 정치벌레들입니다. 정치벌레들. 나라가 망하든 말든 경제가 망하든 말든 상관없고 오직 자기 정당의 정치 영토 확장시키는 그 욕심밖에 없는 정치벌레들로 전락이 되어 있습니다. 여야가 똑같습니다. 국민의힘당이나 민주당이나 똑같습니다. 다를 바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민주당이 그런 방향으로 가면은 적어도 야당이라고 하는 인간들은 그걸 막아내고 그걸 국민들에게 알리고 그 국민들에게 알려도 안 되면 같이 힘을 합쳐서 막아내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노력이 전혀 없는 인간들, 그런 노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불행의 검은 그림자가 계속 지금 쌓이고 모이고 있는 중입니다. 언젠가 그 불행의 검은 그림자 속에서, 검은 흑구름 속에서 폭풍우가 몰아쳐서 이 땅이 위기가 올 때, 그래 위기가 오고 난 뒤에 그때 그들을 처벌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때는 그들이 처벌받아도 부끄러운 줄 모릅니다. 여러 명들이 처벌받아야 됩니다. 저는 대한민국 건국 이후 가장 큰 지금 불행의 씨앗, 불행의 먹구름이 지금 이 한국을 향해서, 이 한반도를 향해서 밀려오고 있다. 그 불행의 먹구름을 오고 있다는 것을 정치인들이 알려야 되는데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하늘을 안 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진흙땅 싸움하고 있는 저 진짜 악한 정치인들을 바라볼 때 한국 국민들이, 5300만 한국 국민들이 불쌍하죠. 그런 자들에게 세금 내고 세비 주고 엄청난 특혜를 주면서 나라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잘 봉사해봐라 했더니 봉사는 뭐야? 갑질, 차라리 갑질을 하든지, 갑질도 아니에요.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난장판. 동네 반상의 반장도 해서는 안 될 인간들이 국회 가서 갑질을 하고 있고 쌈박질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립니다.
불행의 먹구름이 한반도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민의힘당이 적어도 야당 역할을 하려면은 지금 정치를 개판으로 만들고 공안 정국을 만들고 만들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어 제끼고 그래서 나라를 개판으로 만드는 민주당과 정부를 향해서 대정부 총력 투쟁을 해야 됩니다. 총력. 그거는 국민의힘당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힘당은 그 대의를 갖고 총력 투쟁하기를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광화문에 전국을 돌면서 국민을 깨워내고 그 국민의 물결이 지금 민주당 저 악독한 짓을 막아내는, 폭주 기관차를 막아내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의힘당이 땀을 흘려야 땀을 흘려야. 지금 보면은 국민의힘당 보면은 장동혁 체제 대표가 되고 난 뒤 젊은 친구가 됐으니까 좀 낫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래 못 갈 것이다. 예, 뭐 오래 못 갈 수도 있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다 놔두고 지금 국민의힘당은 대정부 총력투쟁에 지금 나서야 됩니다. 국회에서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국회에서 아무것도 안 되는데 국회에서 완전 바둥바둥하고 있어요. 모두 장외를 나와서 장외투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을 한 사람에서 깨워서 그 깨운 사람들이 100만, 200만, 1000만, 3000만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깨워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지금 국민의힘당이 아무런 정치적 힘이 없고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아무 힘이 없으니까 지금 이제 교회 압수수색, 또 교회 당회장실 압수수색, 집에 압수수색 하더니 드디어 장외투쟁을 했던 손현보 목사 구속영장 청구를 했다. 구속영장. 야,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칼날이 계속 잘못된 칼날이 들어올 때 침묵하고 있은 그 칼날은 여러 사람 심장을 찌릅니다. 그러니 국민의힘당이 국민을 대신해서 그 칼을 자신들이 맞는다는 심정으로 싸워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오늘 제목은 국민의힘당 총력 장외투쟁 시작하라. 국민의힘당 총력 장외투쟁 시작하라. 예, 시작해야 됩니다.
길거리 나와서 땀을 흘리면서 이 길거리에서 그 기나긴 날 시민들이 그 땀 흘리면서 싸웠던 그 땀과 눈물, 그걸 알아야 됩니다. 본인들도 흘려봐야 됩니다. 그래야 얼마나 이 광장에서의 그 피땀 흘린 분들의 노고가 얼마나 대단했고 왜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가, 시민들이 그걸 절실히 깨달을 때 한국 국민의힘당 정치의 변화와 또 국민의힘당 정치인들의 발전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온실에 있는 이상 절대로 각성의 시간은 안 오고 각성의 기회도 안 옵니다. 예, 이거는 우리 강재영 군이 일본 히로시마 이게 원폭 이게 밤도미 원자폭탄이 터졌는데 이 건물은 어떻게 지은지 살아남았습니다. 저도 이 가봤는데 우리 재영 군이 요즘 일본을 한 달에 한 번씩 가는 것 같아요. 자주 가서 여행도 갔다 오고 역사 유적지도 갔다 왔습니다. 어젯밤에 또 수고 많았습니다. 예, 송화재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우리 각희님, 아군스파이 파워, 통끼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